다리를 많이 벌리고 앉으시는 분들은 엉덩이 근육 중에 외회전을 담당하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많이 짧아지는데요. 이 근육이 짧아지면 허리 디스크 통증과 비슷한 다리 저림 증상이 나타나요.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실게요. 한쪽 다리를 접어서 무릎 위에다가 올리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한쪽 손으로는 무릎을 살짝 잡으시고 발목을 잡고 그대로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서 엉덩이 뒤쪽 근육 스트레칭을 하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 뒤쪽이 짧으신 분들은 무릎이 몸쪽으로 기울어지실 거예요. 이때 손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발목을 안쪽으로 당겨주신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10초 유지하셨다가 이완하실게요. 천천히 풀어주셨다가 다시 당겨오셔서 10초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힘 풀어줬다. 한 번, 두 번 반복하실 때마다 살짝 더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운동하실게요. 이때 당겨오시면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뒤쪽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느껴지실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실게요. 무릎 바깥쪽으로 발목 관절이 나오게 두시고 천천히 무릎 접어서 몸쪽으로 당겨 주실게요. 양쪽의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몸쪽으로 당기실 때 무릎으로 당겨주시고 손으로는 반대 방향으로 밀어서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무릎을 밀어내는 손의 힘이 너무 크지 않게 유지해 주실게요. 스트레칭은 항상 강한 자극보다는 편안하게 시간을 오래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